네.
따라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 공이야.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예요?
아, 시작된 거죠, 이거?
네네.
자, 화이팅! 정상, 수비 정상, 수비 정상. 빡빡! 자, 야, 야. 자, 이번 스크린 없어도 돼요. 네 거야. 보이면 빠져. 좋아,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치지 말고. 다치지 마.
신발, 신발 벗겨야겠다. 올라가, 올라가.
아, 진짜. 아. 하자, 하자. 그런 거 하지 마. 우리가 돌잖아. 우리 한 명씩 돌면 나가. 오른쪽 둘이에 오른쪽 둘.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마. 너무 들어가지 마. 그렇지, 좋다. 진현이 안정적이 좋대. 오케이.
역전, 역전, 역전.
기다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기다려. 여기 겹쳐요. 오케이, 좋아. 형, 이런 건, 이런 건 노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왼쪽 많아요, 왼쪽, 왼쪽 많아요.
오, nice play, nice play.
자, 쭉쭉 가야 돼. 삼 번 우리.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뒤로 밀리지 마, 뒤로 밀리지 마. 패싱 더 잡아, 패싱. 가드라인 패싱 더 잡아. 야, 가자, 가자. 해. 아. 들어가. 해, 해, 해. 심판 보지 마.
드리블 치고. 네. 달려! 여기까지 붙어, 그냥 가! 오케이. 백! 백! 네. 조심히 여기까지 붙어. 진호는 보고. 야, 패스, 패스기 너 잡아! 왜 밀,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아, 너무 밀려. 바로 들어와야 돼요.
파울, 파울 안 불어.
미안해, 미안해. 밀리지 마, 밀리지 마. 패스 잡아. 패스, 패스. 한번 괴롭혀. 어, 패스 못하게 해주라고. 그렇지. 그렇지. 어주지 말고, 오케이. 자, 심판 보지 말고 해. 나올 때까지. 패스기 봐, 패스기. 아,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가. 아, 이거 참. 지고. 어, 지금네, 지금. 아!
오, 나이스 기석.
패스기, 패스기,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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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속도가 충분해, 올 거야.
아, 예, 예.
야, 이 더블. 아, 나 시간 많이 있어요.
삼 점, 삼 점 나와야지.
아, 씨. 넘어가. 아! 어! 사장님 말했듯이 패스 그쪽에 못 해주라고. 인사이드 우리가 약하지 않아, 절대로. 연습 한번 해가지고. 스탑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자, 세 개, 세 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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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케이. 자, 안 다치게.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지 말고. 하이 위로 올려. 공 올리지 마. 존나, 존나. 그렇지. 넓다, 넓다. 야! 수비수가 보지도 않고. 수비수가 어제 뭐 했어? 넌 이미 공을 바꾸고 던져야 와! 수비수 보고 농구하라니까. 아니, 나가는 타이밍. 그러니까 수비수 안 보라니까. 오!
Nice, nice 패스, nice 패스.
자, 다섯 개, 화이팅! 라인, 라인, 패스길! 패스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쉽게 안 주게, 쉽게 안 주게. 아이씨. 아, 이거 이거 뭐 들어가면 어떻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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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형.
Nice shot. Nice shot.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밀지 마, 밀지 마, 뒤로 밀지 마, 뒤로 밀지 마. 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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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안 돼.
파, 파울 안, 파울 안 불어, 너 불어. 아니, 아니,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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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플레이해. 너 심판이 할 때 왜 심판 콜을 해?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맞죠. 어떻게 못 나가 이거 이거 없어. 또, 또, 또 얘 쉽게 간다. 쉽게 또 쉽게 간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윙맨들 뛰어라, 윙맨들. 우리가 쌓이기 전에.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세 개요, 세 개. 다시, 다시. 왼쪽 많아요, 왼쪽. 존나, 존나, 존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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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자, 사람 한 명씩 사람 봐야 돼, 사람. 지금 나갔어?
감각이 많이 떨어졌네, 감각이.
나갔었네. 온다, 온다, 온다. 길, 길, 길.
올라 올라가 올라오대.
그렇지! 나이스 플레이, 나이스 플레이. 좋은 플레이. 거기가 좀 위험한데. 자, 일곱 반, 세 개, 세 개. 박수! 좋아, 박수. 이거 아니야, 일 경기밖에 안 되잖아. 그렇지! 좋아! 야, 야, 이 정도면 걸린 거 아니야? 왼쪽이 많아요, 왼쪽. 왼쪽, 왼쪽. 온다. 네. 나가요, 지금. 할, 할, 할. 자. 온다, 온다, 온다. 됐어, 올라가, 올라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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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정말. 아, 이거, 이거, 이거. 숨어, 숨어, 숨어. 아니, 뒤에서. 뒤에서 잡고 있었는데. 뒤에서 상관없어요. 뒤에서 잡고 이걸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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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미네시.
어, 오케이.
그렇지, 좋아, 좋아. 네, 십사 초 있어, 십사 초. 파울 남았어, 파울 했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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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판대. 빨리, 빨리, 자, 자. 오 초. 아.
일 점, 일 점 앞으로 일 점. 아이고, 수고, 수고했어.
파울이라는
아, 예. 센터를 많이 통화했네.
고맙습니다. 아까 네가 밀었다 하잖아. 밀거나 잡거나 하잖아. 공을 잡았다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 공을 이렇게 잡았다니까.
나는 일부러 파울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뭐 끌으려고.
공을, 공을
아유, 끝.
끌으려고 막 이렇게.
잡았으니까 뒤에서 잡았다고 해서 파울이 어디 있어? 이거는 그런 일 없어.
너 좀, 좀만 더 뛰어?
야, 너희 저기 막 머릿속에 막 그냥 정신 없지? 어? 좀 들어간다고 막 그런 거 안 보이지?
춥다고 언제 나올 거야? 그렇게 할래? 좋아, 뛰는 거 성공해도 뛰어.
아, 떨어졌잖아. 쏜다고 농구. 오 초 남았어.
아우, 또 안 껐어.